적정렙의 수호자, 뉴비의 구원자, 영웅 킹서커는 미스틱 파티에서 사람을 거르지 않고 파티를 모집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뉴비의 수호자 박서림, 원정대 레벨 100 이하 우선권. 원정대 레벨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67. 오케이, 확인. 다음 길드에서 한 분 바드 한 분 도와주기로 했으니까 이분 모셔서 갈게요. 자, 원정대 레벨 59 워로드님, 수락. 하이요 하이요. 고해면은 충분하고, 고해면 충분하고. 자, 원정대 레벨 확인. 63레벨. 와, 뉴비분들 이렇게 많아요? 반갑습니다. 92레벨. 아, 다 합격 합격. 지금 현재 아이템 레벨 885 한 분, 838 한 분, 838 두 분, 860 한 분 이렇게 계신데, 이거 제가 얼음방만 좀 어떻게 좀 되면은, 이 페이지만 어떻게 좀 되면은 잘 될 것 같은데. 예. 원정대 레벨 확인, 89레벨 확인. 절 믿으세요. 아, 그 잡다한 말 뭐해? 뭐라 해. 자, 이 네 분 신청 들어오셨는데 제일 낮으신 분으로 갈게요. 네, 제일 낮으신 분 92, 92, 77. 데니스방님, 데베런터님 받았습니다. 자, 풀 파티 구성 완료됐습니다. 아, 진정하세요, 뉴비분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laughs> 자, 잠깐 배틀하트 어떻게 하지? 이거 터지면 개쪽인데. 자, 이 phase 때는, 이 phase 때 전원 얼음방 가서 때리자. 오케이, 좋아. 딜 중지라고 할 때 딜 중지하고, 그 다음에 바드님은 계시고 제가 옆으로 넘어가가지고 용암 딜 혼자서 하면 되는 건가? 되지. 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벌써 1데카 까먹으셨네. <laughs> 어떻게? <laughs> 자, 뭐. 자, 레더. 어이구. 괜찮아요. 데카 뭐 5개 있어도. 이거 1페에서 거의 데카를 하나도 안 까먹던지 해야겠네요. 2페에서 죽어야 되는 데카 2개, 3페이지에서 무력화 터지는 데카. 뭐 어떻게 되겠지. 여러분 내려가지 마시고 잠깐 기둘. 여기서 보면서 공략 <laughs> 구경하세요. 데카가 너무 없어서. <laughs> 자, 바드님 go go. <laughs> 빨리 내려와서 버프 좀 줘요. 자, 아, 큰일 났다.
이거 무력화가 되나? 한 방에 그냥. 너는 이제 죽고 용 한 방으로 나도 죽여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얼방 갑자기 죽이시진 않겠지? 그럴 줄 알았습니다. 아, 얼방부터 가야지 손님분들이 이제 그 여기 저 뉴비분들이 같이 무력화를 할 수가 있으니까. 아, 어떻게 보니까 이 버스 공략법이 됐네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영웅의 길이에요. 숭고한 겁니다. 파티를 구하지 못하는, 버스만 타야 되는 뉴비분들을 구하는 길. 한 800만은 만들어놔야지 바드님 딜하기 수월할 테니까. 6천만. 보일러 안 들어오네요. 바드님 마무. 오케이, 나 죽고. 자, 얼방으로 가서 사인 드릴게요. 자, 안 죽을 자신 있으신 분들 같이 가요. 고고고고. 죽으면 안 돼. 데카 없어. <laughs> 바드님 고고고고. 네, 더. 오케이. 바드님? 오케이, 나이스. <laughs> 오케이, 나이스. 아, 쉽네. 이렇게 삼수하면 되는 거예요? 겁나 쉽네. 아니, 바드님 겁나. 아, 어떻게 이거 사사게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이제. 아, 여기 2파티, 1파티에 계신 바드님이 이런 말을 안 듣고 왔어. 그냥 오늘 미스틱 같이 가자 하고 왔는데, 뭐 그냥 나 다 같이 때려잡으면 힘내서 파이팅해서 때려잡으면은 <laughs> 잡힐 줄 알았죠. <laughs> 씨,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자, 삼수왕 이렇게 하면 돼요. 금방 하잖아. 자, 이 3페이지는 뭐 별거 없잖아요. 무력 전에는 안 죽으면 안 된다. 아, 스킵 눌러. 아, 이거 뉴비분들 이거 구경하네. 아, 괜찮아요. 잠시 먹고 <laughs> 겁나 긴장. 공습 때 겁나 긴장해야겠네. 따라 내려오지 마. 따라 내려오면 안 돼요.
공습이다. 죽으면 안 돼. 오케이. 극단적 공략. 오케이. 우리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요. <laughs> 어휴. 살았다, 살았다. 아, 괜찮아요. 쓰세요. 괜찮, 괜찮. 충분히. <laughs> 저 무력화 전에 뭐 이거 하면 되지 뭐. 괜찮아요. 자, ladder 3초. 이거 안개 밖에서 깔고. 자, 아무리 이런 그 뭐냐 방송 파티라고 해도 S등급은 해줘야지 이게 기가 살죠, 다들. 나 꼈어, 꼈어. 아니야, 아니야, GG 아니야. 우리는 누가 있냐면 저기 서 있는 영웅들이 있습니다. 미래의 예비 영웅들이 있다는 거죠. 제발 떨어진다 한다 쿵. 오케이, ladder. 오케이, 무력화. 제발 여러분 이거 성공시켜야 돼요. 뉴비 여러분 힘을 내주세요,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워로드 디트 다 했어. 나이스! 이거죠. 아이고, 아이 뉴비들 깼어, 깼어, 깼어. 나이스. 자, 집중. 죽으면 안 돼. <laughs> Nice, nice, nice. 아유, 여러분 정말 멋져요. 여러분은 저 레벨이 아니에요. 뉴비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예비 영웅입니다. 이거면 죽을 것 같은데? 헬블레이드. 오케이. 아우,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헬퍼분들 너무 감사드려요.